하늘의 아버지, 이 좋은 금요일에 감사한 마음으로 당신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 저는 당신의 깊은 사랑과 놀라운 희생에 대해 생각합니다. 당신의 용서의 깊이와 당신이 보여주신 겸손에 humbled 합니다. 제가 당신을 위해 겪으신 고통을 결코 당연하게 여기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이 날이 희망과 새로운 시작에 빛나는 표지가 되어 제가 당신의 선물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영감을 주기를 바랍니다. 특히 제 가장 어두운 순간에 당신의 자비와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직면하는 도전들을 이겨낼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주시고 당신이 제 곁에 매 순간 함께하고 계심을 알게 해주세요. 저는 구원의 선물과 그것이 가져다주는 희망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좋은 금요일이 제 삶에서 깊은 성찰과 영적 갱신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귀한 이름으로 이 거룩한 주간의 갱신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멘.